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나 과도한 지출에 주의하세요. 애정운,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운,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파랑입니다. 행운의 숫자, 4입니다. 48년생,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이 큰 기쁨을 줍니다. 60년생, 재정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작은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72년생, 가정에서의 평화가 중요합니다. 84년생, 업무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96년생, 연애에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관계에 있어 솔직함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상, 녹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7입니다. 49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행복을 줍니다. 61년생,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73년생, 금전적인 운이 상승합니다. 85년생, 대인관계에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97년생, 학업이나 직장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체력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빨강입니다. 행운의 숫자, 2입니다. 50년생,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62년생, 사업에서 기회가 다가옵니다. 74년생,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86년생, 금전적인 운이 좋습니다. 98년생, 새로운 연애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애정운, 연애에서 감정적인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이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흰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6입니다. 51년생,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63년생, 사업에서 성과가 예상됩니다. 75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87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99년생, 학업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애정운, 연애운이 상승하여 기쁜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체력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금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3입니다. 52년생, 재정적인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64년생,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76년생, 업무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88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2000년생, 연애에서 기쁜 일이 있을 것입니다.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관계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에 특별한 문제는 없지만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보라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9입니다. 53년생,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이 큰 기쁨을 줍니다. 65년생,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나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77년생, 가정에서의 평화가 중요합니다. 89년생, 업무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2001년생, 연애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다가옵니다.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금전적으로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애에서 다소 불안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상, 노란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5입니다. 54년생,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66년생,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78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90년생, 업무에서 조심성이 필요합니다. 2002년생, 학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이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초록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8입니다. 55년생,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67년생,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79년생, 가정에서의 평화가 중요합니다. 91년생, 금전적인 운이 상승합니다. 2003년생, 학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애운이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건강운, 체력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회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1입니다. 56년생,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68년생, 사업에서 기회가 다가옵니다. 80년생, 금전적으로 다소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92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2004년생, 학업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애정운, 연애에서 기쁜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이 좋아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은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3입니다.
57년생, 재정적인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69년생, 가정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81년생, 업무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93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것입니다. 2005년생, 학업에서 큰 성과가 기대됩니다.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애정운, 연애에서 감정적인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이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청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7입니다. 58년생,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70년생, 사업에서 기회가 다가옵니다. 82년생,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94년생, 금전적인 운이 좋습니다. 2006년생, 새로운 연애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애정운, 연애운이 상승하여 기쁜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체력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검정색입니다. 행운의 숫자, 열입니다. 59년생, 재정적인 안정이 찾아옵니다. 71년생, 가정에서의 평화가 중요합니다. 83년생, 업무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95년생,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것입니다. 2007년생, 연애에서 기쁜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